화성시 우정읍 현대기아 자동차 현장 신규 전기차인 PV5 생산공장 정문 도로변 매물을 소개합니다. 저희 매물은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는데요. 기아 자동차에서 도로 확장공사 계획에 있어서 더욱 기대가 됩니다. 그럼 세부 내역 살펴볼까요? 본부지 외에 추가적으로 약 200평의 국유지를 점용하여 사용합니다. 기아 자동차 임직원 여러분들의 근무 시간을 보며 상가 운영에 기대가 되는 위치인데요. 현재 상가가 전혀 없어 편의점이나 커피숍, 식당 등이 들어온다면 대박자리로 보여집니다. 이미 호재가 발생되는 지역이라 강력 추천드릴 만한 상가부지입니다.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화성토지 찾을 때도 언제나 공창토.